살펴보겠습니다. 여름철 태생의 무토일주네요. 계절이 아주 더울 때이기 때문에 아주 건조하죠. 그런데 요 미토는 속에 정화가 숨어있는 메마른 토예요. 그리고 요거는 술토도 속에 정화가 숨어있는 요것도 메마른 토거든요. 또 월에 또 기토도 또 투출하고. 그러니까 토가 여름철에 4개나 투출을 했는데 마른 토가 또 2개까지 있어서 이 사주는 무토일주는 화가 없어도 밖에 투출된 거나 지지에 화가 나타나지 않았어도 굉장히 건조하고 튼튼한 토입니다. 그러니까 이 건조하기 때문에 이 물이 좀 필요해요. 그런데 물은 그럼 건조한 땅을 갖다가 아주 쓸모있는 땅을 만들려면 꼭 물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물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 토가 있잖아요. 아주 기름진 땅으로 변하겠죠. 축축하고 아주 무엇을 심어도 잘 자랄 수 있는 그러한 조건의 땅이 됐는데, 근데 그것만 가지고도 이 쓸모있는 땅이 되지 못하잖아요. 또 필요한 게 또 있겠지요. 이거를 개간을 해야 되는데, 개간을 하려면은 쟁기라든가 곡괭이라든가 이런 게 필요해요. 그 역할을 하는 것이 갑목 편관입니다. 정관과 편관이 꼭 필요해요. 근데 편관이 갑인을 만났으니까 아주 튼튼한 아주 곡괭이가 돼버렸네요. 그러니까 이 갑목으로서 이 무토를 잘 아주 땅을 파서 씨를 뿌릴 수 있게 조건을 만들어주고, 또 이 물로 축축해 적어주니까 이 무토는 아주 기름진 땅으로 변했습니다. 아주 좋은 사주입니다. 출세할 사주입니다. 조건을 다 갖췄으니까. 그런데 이 문제는 여기에 있습니다. 계해가 문제가 되는데, 요놈도 토극수, 요놈도 토극수, 요놈도 토극수, 요놈도 토극수, 이걸 갖다가 군겁이라고 그래요. 비견과 겁재가 많이 모여있는 걸 갖다가 군겁이라고 그러거든요. 이것이 쟁제를 해요. 재성을 놓고 다툰다. 요게 토극수하니까 요게 계해가 재성에 해당이 되거든요. 쟁제인이 많은 비견과 겁재가 재성을 극한다, 이런 뜻이 되거든요. 그럼 재성은 남자 사주에 있어서 여자, 와이프, 뭐 이런 거에 해당이 돼요. 그러면은 그 좋은 현상 아니잖아요. 내가 재성을 극하는 것은 좋죠. 근데 이 사주에서 재성이 좋게 작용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재성이 좋게 작용을 하니까 처복에 있는 거예요. 나는 좋은데 처의 입장으로서는 괴로운 일이죠. 왜냐하면 요놈도 토극수, 요놈도 토극수, 요놈도 토극수, 요놈도 토극수 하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받죠. 좋은 처를 만나지만 처의 입장으로서는 아주 피곤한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의 입장으로서 이런 경우에는 좋은 여자를 만나서 좋은데, 만약에 여자 입장이 된다 그러면 이 사람이 출세할 사람이다 하더라도 피해야 되는 게 좋아요. 돈만 많으면 뭐합니까? 저기 스트레스를 엄청 받는데 잘못하면 말라 죽을 <laughs> 말인데. 그래 이 사주가 아주 묘한 사주입니다. <laughs> 그런데 이제 초년에는 이 화토가 지금 화가 없더라도 아주 튼튼하잖아요. 근데 초년에는 화토운으로 이렇게 왔잖아요. 그러니까 더 강해지죠. 그러니까 이런 때는 있잖아요. 침체를 겪어요. 그래서 잘 막히기도 하고 잘 나가지 못합니다. 그런데 을묘 갑인이 오면은 이 관성이 아주 튼튼해지잖아요. 목국토를 잘 해가지고 땅을 잘 갈아주고 물은 이렇게 튼튼하게 있으니까 아주 더 좋은 땅을 만나니까, 좋은 땅을 개간을 하니까 이런 때는 개척을 잘 해서 승진 발전하는 운이에요. 그런데 사주는 묘하게도 이렇게 좋다고 해서 계속 좋은 건 아니에요. 호사다마라고 있잖아요. 좋은 일에 마가 끼인다. 그것은 무슨 얘기냐면 좋은 잔치에도 사건, 사고가 일어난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48살 때 경술년이거든요. 경술년에 경금이 갑목을 칩니다. 금극목합니다. 그리고 술토, 경술년이니까 술토가 재성을 또 토극수예요. 그래가지고 이 경술년에 아내 되시는 분이, 와이프 되시는 분이 교통사고로 갑자기 사망했죠. 근데 이 사주는 그 이후로 무운이 되면 대단히 좋아요. 그래서 이 계축임자, 이 운에 국회의원에 출마해서 국회의원이 됐죠. 그래서 수목이 용신과 희신이 되는 이런 사주인데, 사주 자체가 아주 훌륭하긴 하지만 처한테는 불리한 사주라는 거, 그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좋은 처를 만나죠. 근데 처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요놈도 토극수, 저놈도 토극수, 요놈도 토극수, 저놈도 토극수 하니까 극을 많이 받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